안녕하세요. 스위스 소식 전해드리는 김스위스투어 스위스 브로콜리입니다. 오늘은 스위스에 살면서 제가 특히 초창기에 직접적으로 느꼈던 문화 충격 그리고 신기했던 이야기들을 조금 이야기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해요. 뭐 여러 가지들이 신기한 일들이 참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세 가지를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음, 제 경험담과 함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 영상은 영상으로 보셔도 좋으시고요. 이어폰으로만 끼시고 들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스위스에서 첫 번째로는 아마 언어인 것 같아요. 제가 초창기에 이제 모든 분들이 그렇듯이 저 또한 이제 언어를 배우려고 어학원에 들어갔습니다. 보통 어학원 같은 경우에는 여러 나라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그 언어를 배우려고 오죠. 그래서 약간, 약간 설레이는 마음도 있었어요. 제가 어학원은 처음 가보거든요. 막상 가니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스위스 자체가 처음이고 모든 게 새롭기 때문에 약간 호기심이 있는 그런 눈빛이 있는데 어떤 한 그룹은 되게 마치 무슨 어학원 십 년 차처럼 <laughs> 되게 덤덤하게 있는 그 그룹이 있더라고요. 심지어 나이도 굉장히 어렸어요. 한 고등학생 정도? 그래서 보다 보니까 되게 신기한 거예요. 분명히 말은 이탈리아어를 하고 있는데 뭔가 되게 여유가 있어요. 저랑은 다른 케이스? 근데 나중에는 좀 궁금해서 가서 물어봤어요. 어디서 왔냐? 뭐, 뭐 그런 거 멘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갔는데 알고 보니까 스위스 사람이더라고요. 방학에 그 학교 방학을 이용해서 기차를 타고 어, 쥐리에 있는 친척네 집에 머물면서 어학원을 다녀서 독일어를 배우러 왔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죠. 이걸 한국식으로 생각해보면 한국은 그럴 수가 없지만 마치 부산에 살고 있는 학생이 서울에 있는 한국어 학원에 와서 배우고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비교할 거는 당연히 안 되죠. 근데 이제 약간 스위스 사람이 국-, 그 스위스 안에 있는 어학원에 와서 언어를 배우고 간다고 하니까 저한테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스위스 언어가 네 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비슷한 예로 캐나다 같은 경우도 비슷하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영어하고 프랑스어하고 어, 충분히 국내 안에서도 다른 언어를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언어로는, 어, 숫자가 있어요. 어느 정도 이제 초복, 초급 티를 막 벗어날 때쯤이 되면은 숫자를 이제 배우잖아요. 시간 하는 것도 배우고 숫자 읽는 것도 배우고 사실 실생활에서 정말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 당장 써야 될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독일어 처음에 숫자 배울 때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뒤에서부터 세거든요. 그래서 그 숫자를 예를 들어서 뭐 숫자가 이십삼이라고 하면은 삼, 이십 이렇게 뒤에서부터 읽어요.
근데 숫자가 이제 두 단위 다니면은 그래도 이제 뭐 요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세 자리, 네 자리가 넘어가게 되면은 뒤에서부터 세니까 제가 얘기할 때는 비교적 괜찮은 편인데 누군가가 빠르게 저에게 그 숫자가 많은 네 자릿수, 다섯 자리 숫자를 얘기할 때면은 지금도 약간 되게 집중을 하면서 듣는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숫자를 뒤에서부터 얘기하니까 그게 좀 약간 다르죠. 그래서 그게 되게 숫자에 약한 이유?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한 스위스 언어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지역마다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기차를 타고 예를 들어 불어를 쓰는, 그러니까 프랑스어를 쓰는 제네바권에 가면은 거기서부터는 이제 프랑스어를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되게 다른 나라에 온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 스위스의 매력이기도 하죠. 그래서 거기 가면은 독일어를 스위스 인구 중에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독일어를 씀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에서는 프랑스어를 쓰기 때문에 독일어 구사자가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거기서는 뭐 쓰지 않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같은 스위스이지만, 어, 프랑, 그 제네바가, 제네바를 갔을 경우에는 영어나 스페인어를 쓰기도 해요. 제가 영어나 스페인어를 함으로써 그게 더 대화가 이어나갈 때가 많습니다. 제가 프랑스어를 못하기 때문에. 근데 참 재미있죠. 그래서 스페인어는 워낙 다른, 스페인어가 스위스의 모국어는 절대 아니지만 외국어로서, 제이의 외국어로서 스위스에서도 많은 분들이 배우고 있고, 또한 스페인어를 쓰는 모국어에서 스위스에 이민 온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로 언어에 대한 얘기를 하나 해봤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음, 스위스에 사는 외국인입니다. 좀 어떻게 첫 번째 테마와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 음, 스위스에서의 보통 외국인은 스위스에 거주하지만 스위스 여권이 없는 사람들을 보통 그 외국인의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제 스위스에 살고 있는 영주권자지만 한국 국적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이제 외국, 스위스 외국인, 스위스에 사는 외국인 그 범주 안에 들어가는데요. 한국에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외국인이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스위스가 이십오 퍼센트가 넘으니까 굉장한 거죠. 그런데 이제 스위스에 보통 사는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유럽 국가들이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아시아계는 퍼센테이지로 치면은 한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되게 많지가 않죠. 그 중에서도 한국 사람들은 더 없는 편이고요. 근데 스위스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을 가만히 보면은 이제 어느 국적 출신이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되게 고학력자가 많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그런 고학력자가 많고 어떤 분들은 스위스 사람들 평균, 그러니까 보통의 스위스 사람들보다 외국인들이 돈을 더 많이 번다는 사실도 되게 약간 놀랐어요. 실질적으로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이제 스위스 연방 이제 통계청에서 그 외국인들의 수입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되게 간소한 차이로 외국인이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네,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그 외국인, 스위스에 살고 있는 외국인의 수입이 조금 더 많다는 사실이 이제 밝혀진 바 있었는데 그 사실이 되게 놀랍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취업을 할 수 있는 기준을 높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정 자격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취업의 문을 열어준 것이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학력이 높고 경력이 있는 그런 외국인들은 스위스로 들어오게 되고 여기서 자리를 잡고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 사람들은 아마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모든 외국인들이 고소득자는 아닙니다. 뭐 그럴 수가 없죠. 어떻게 그러겠어요? 얼마나 직업군이 다양한데. 근데 이제 고소득, 그러니까 외국인의 이 평균 임금을 이렇게 통계를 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퍼센테이지적으로 되게 많아서 그게 그렇게 보인 것 같아요. 저에게는 근데 그마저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마지막 세 번째, 스위스에서 놀랐던 게 바로 그 성인의 기준입니다. 아, 이게 무슨 <laughs> 말이냐면요. 한국에서는 어, 뭐 신용카드라든지 신용카드를 만든다든지 맥주나 소주를 마실 때라든지 이렇게 성인이 되는 게 이제 만 십팔 세, 이렇게 만 십팔 세, 십구 세인가요? 네, 그런 식으로 하는데 스위스에서는 그 연령이 십육 세입니다. 만 십육 세요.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하면 고등학교 이 학년이죠. 만 십육 세가 되면은, 어, 바에 가가지고 맥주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성인 연령이 좀 약간 낮습니다. 그래서 그 길거리에서 되게 어려 보이는 학생들이 맥주 그렇게 사고 있는 거 보면은 기분이 좀 이상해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십육 세에서도 그 맥주는 구매가 법적으로 가능은 하지만 도수가 높은 뭐 위스키라든지 그 이외에 더, 그러니까 도수가 나뉘어져 있어요. 사-, 십육 세, 만 십육 세가 살 수 있는 거는 맥주 정도. 네. 근데 이제 그 이외에 와인이라든지 뭐 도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나이대로 나눠진 게 있지만 최소한 연령할 수 있는 구입은 <laughs> 만 십육 세입니다. 그래서 그 때문에 재밌는 게 있어요. 여름에 인터라켄에 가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볼 수가 없지만 여름에 인터라켄에 가게 되면 그 미국에서 수학여행 온 고등학생들이 그렇게 많아요. 비행기 타고 오는 거죠. 뉴욕 같은 경우에 뉴욕에서 여섯 시간이면은 쥐리에 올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올 수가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미국에서는 연령대가 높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등학생 뭐 십육 세, 십육 세면은 맥주를 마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 와서 진탕 마시더라고요. <laughs> 그죠? 합법적으로 마실 수 있는 그런 공식적인 그런 게 바로 스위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스위스에 살면서 문화적으로 놀랐던 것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즐겁게 시청해주셨으면 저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